정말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시간이 별로 없어서 세세한 용어에 대한 그런 친절한 설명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런 분, 좀 어렵다 느끼시는 분들은 끝나고 저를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먼저 소개를 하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추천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를 어떻게 저희가 돌파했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그렇게 만든 저희 아이레시피의 어, 데이터와 구조 그리고 기법들 그리고 결론을 짓겠습니다. 네, 메인 아이디어입니다. 정말 간단한 생각에서 시작됐는데 사실 저희가 앞, 제, 저희 아버지랑 주말에 이제 뭘 해먹을지를 매주 고민을 해요. 그래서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하는 고민, 이제 뭘 먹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제 취향과 요리 실력을 아주 잘 알고 있는 누군가가 계속 이렇게 푸시 메시, 메시지를 준다거나 음, 추천을 해준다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에서 시작했고요. 네, 하지만 이제 개인의 어떤 특정 음식에 대한 선호를 어, 예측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입맛이라는 것이 정말 미묘하고 그날그날 이제 땡기는 음식이 다르기 때문이죠. 뭐 어느 날은 떡볶이가 매콤한 게 땡겼다가도 어느 날은 이제 입맛이 없, 없어서 음, 뭐 다른 게 땡기고. 네, 또 웬만해서는 싫어할 수 없는 음식들이 있어요. 치킨이라든지 삼겹살을 추천해드는데 누가 싫어할 사람이 있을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제 큰 가정을 하나 했는데요. 개인마다 각자의 선호하는 음식의 맛, 향, 색감, 분위기, 목적 등이 있을 것이고 이러한 요인들을 추출하고 학습해서 개인별 맞춤 추천을 한다는 것이 저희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구, 어, 저희는 이제 프로토타입 형식으로 이렇게 구현을 해냈고요. 어, 밖에서 사용해 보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네, 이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이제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알고리즘 레벨이 아니라 어플리케이션 레벨로 좀 하이 레벨로 구현했기 때문에 이와 유사한 서비스가 뭐가 있을지를 좀 찾아봤는데 어, 여러 가지가 중에 두 가지가 있었어요. 이제 씨제이 더 키친 그리고 레시피 몬스터라고 하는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있었는데, 먼저 씨제이, 씨제이 더 키친 같은 경우는 음 이제 뭐 요일별 추천, 날씨별 추천, 그리고 뭐 전문 레시, 어, 셰프의 추천 이런 식으로 어떤 테마에 대한 추천을 하고 있었고, 이제 레시피 몬스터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은 이제 저희가 초기에 생각했던 아이디어랑 좀 비슷한 건데, 먹다 남은 음식을 냉장고에 넣, 넣어두고 그거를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에 입력을 시켜놨을 때 우리 집 냉장고에 남아있는 걸로 만들 수 있는 레시피에 대한 컨셉이었어요. 두 가지 어플도 매우 훌륭한 어플리케이션이지만 어 이제 개인 맞춤형으로 이제 추천을 하고 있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번 멋지게 한번 만들어보자 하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cold start problem이 뭔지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추천하면 대표적인 알고리즘으로 이제 협업 필터링이라는 알고리즘이 있어요. 이제 main idea는 user A와 user B의 유사도가 높을 때 user A에게 user B가 구매한 물건을 추천하면 user A다, user A도 좋아할 것이다 라는 이런 컨셉인데, 이 유사도 계산이라는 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rating matrix라는 게 필요해요. 이제 뒤에 보이는 화면인데 특정 유저가 특정 아이템에 대한 피드백을 준 그런 매트릭스입니다. 뭐 일 점부터 오 점 사이에 별점이 될 수도 있고 좋아요, 싫어요 버튼이 될 수도 있고 단지 그 페이지를 열람했냐 안 했냐에 대한 클릭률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가진 것은 이제 레시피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아주 golden standard한 이런 알고리즘을 사용하지 못하는 입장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는 다른 돌파구를 찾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cold start problem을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오프라인 모델인 collaborative filtering, 앞서 말씀드린 협업 필터링이 아닌 이제 online learning 형태의 실시간 학습이라는 개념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인간스러운 방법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나를 잘 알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 여자친구들은 어, 처음부터 저를 잘 알았던 건 아니거든요. 저랑 오랜 시간 소통하고 오랜 시간 얘기하다 보니까 저에 대해서 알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좀 서서히 알아간다는 개념을 여기 넣고 싶었어요. 서서히 알아, 이 online learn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두 가지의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analysis와 액션을 하게 됩니다. 먼저 이 유저가 아, 이 사람이 이게 이걸 추천할 때 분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추천할지 말지에 대한 액션을 하게 되고 그러면 유저가 다시 피드백을 줘요. 잘했어, 못했어. 그러니까 요즘 뜨고 있는 강화학습의 개념에서 좀 빌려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가 어, 피드백을 가지고 다시 분석하는 모델을 업데이트하고 그런 식으로 사- 상호작용하면서 어, 유저를 서서히 알아가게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봇 인터페이스를 여기에 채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아키텍처를 설명드릴 건데 저희가 reference로 삼은 어, 모델은 이제 구글에서 유튜브가 있죠. 유튜브에서 <clears throat> 이제 엄청나게 많은 유저와 동영상을 처리하기 위해서 좀 효율적인 아키텍처가 필요했습니다. 보통 추천이라고 하면은 앞서 말한 방식의 어, 매트릭스를 채우는 형식의 collaborative filtering이나 matrix factorization이라는 알고리즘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많이 연구가 되어 있는데 어, 딥러닝이나 이러한 어, 다른 방법을 이용한 연구는 사실 그 수가 적어요. 근데 어, 이 모델이 그 어떤 모델보다 가장 성능이 좋다고 이제 생각을 해서 네, 이걸 reference를 했는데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비디오로부터 후보군을 생성을 합니다. 근데 그 후보군에 대해서 랭킹을 매겨서 가장 랭킹 높은 N개를 추천해주는 구조예요. 네, 이런 근데 이걸 그대로 베껴오진 않았고 저희에 맞게 이제 수정을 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저희 아이레시피의 아키텍처입니다. 어, 좀 복잡하게 된데 먼저 이제 봇 인터페이스에서 이제 레시피에 대한 요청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까 말했듯이 후보군을 생성해야 되죠. 이제 query를 만족하는 i개의 레시피를 이제 추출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레시피마다의 특징을 이제 음, 추출을 하고요. 그 레시피에 추출된 특징을 가지고 이제 scoring을 매깁니다. 네, 그래서 feature extractor에는 이제 워드 투 벡이라고 하는 유명한 기법을 사용했고요. scoring을 하는 이제 랭킹을 매기는 부분에 있어서는 neural network를 사용했습니다. 저희도 멋있게 딥러닝을 붙였다고 자신만만하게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어, hidden layer가 하나밖에 안 되는 인공신경망을 사용했고요. 뭐, 뭐 데이터 문제도 있고 구현상의 문제도 있어서 네, 그런 neural network라고 명시를 해뒀습니다. 이제 오늘 저희가 볼 것은 이제 이 두 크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여기서 보면은 요, 밑에 약간 잘 안 보이는데 어떤 조건부 확률이 나오고 있어요. 씨케이가 주어졌을 때 엑스제이에 대한 조건부 확률인데요. 씨케이라고 하는 것은 K라고 하는 레시피의 이제 피처예요. 그 레시피의 특징, 맵냐, 짜냐, 어떤 예- 요리가, 어떤 재료를 사용했냐, 뭐 그런 것들이겠죠. 그리고 J, 엑스제이는 이제 J라는 유저가 좋아할 스코어입니다. 이제 probability로 볼 수도 있고요. 네, 먼저 이제 feature extractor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feature extractor를 하기 전에 뭐 어떤 어떤 레시피 데이터로부터 저희가 추출을 특징을 추출했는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어 저희는 이제 만 개의 레시피라고 하는 이제 레시피가 가장 많은 한 육만 개, 팔만 개 정도 있는 유명한 그, 그런 곳에서 이제 레시피를 crawling을 해왔어요. 어 사실 이것만 해도 한 이십 일이 걸렸거든요, 수집하는데. 그래서 이것도 할 얘기가 많지만은 오늘 할 얘기가 또 다른 게 중요한 게 많기 때문에 어, 넘어가겠습니다. 한 이만 개의 레시피를 crawling을 해왔어요. 네, 그런 레시피라는 데이터의 특징 한번 보면은 재밌어요. 어, 먼저 이제 제목이나 주재료, 부재료, 양, 칼로리, 난이도와 같은 이제 레시피에 대한 메타데이터가 먼저 명시가 돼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요리 만드는 과정이 텍스트로 또 들어오게 되는데 이 과정 속에는 이제 메타데이터로 주어진 주재료와 부재료 간의 이제 쓰임새가 녹아들어 있고요. 맛과 식감에 대한 표현, 목적 등이 녹아 있습니다. 매콤한 등갈비찜, 어, 쫄깃한 면발, 그리고 뭐 손님 대접으로 좋아요 같은 이런 목적 같은 게 녹아있단 말이죠. 어, 어, 딱 보고 느낀 것은 아, 그 이런 의미는 이제 사람은 잘 딱 글을 읽고 아, 이게 이런 레시피구나, 이런 요리구나 이해하는데 컴퓨터는 이걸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 그래서 컴퓨터에게 단어 의미적 차이를 가르쳐야 되는데 저희가 아무리 바나나 사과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려 그래도 컴퓨터는 이제 단지 그걸 어떤 유니코드 조합으로만 보지 두 단어의 의미적 차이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 요 사이에도 많은 저희의 그 리서치와 노력이 있었지만 이제 시간 관계상 다 날렸어요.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제 많은 방법들이 있었지만 저희가 택한 방법은 이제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나온 이제 워드 투 벡이라는 모델입니다. 컨셉은 어, 나를 결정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주위 사람들이다라는 컨셉인데요. 어, 어떤 문장을 볼 때 이, 이 단어의 성질을 결정한 것은 그 자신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단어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델을 사용하면 기존에 있던 모델보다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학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고요. 네, 그래서 크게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이 워드 투 벡 모델에도 저희가 사용하는 것은 이제 skip-gram이라고 하는 오른쪽의 그림이에요. <clears throat> 어, 중심 단어가 들어가면 그 주변에 나타날 이제 주변 단어들을 예측하는 방식으로 이제 어, projection 혹은 이제 word를 벡터 공간에 embedding하는 방법인데, 네, 이게 학습을 마치게 되면 뭐 이런 그림은 좀 많이 보셨죠? 뭐 king과 queen, man과 woman, 이제 working, worked 이런 식으로 의미적 차이를 학습한다거나 문법적인 그런 차이도 학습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어, 도시와 그 수도에 대한 관계를 이제 이차원 공간에 plotting 했을 때 어, 선형적인 관계를 잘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저희도 해봤어요. 저희가 가진 것은 텍스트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만 개로 구축한 이제 레시피에 대한 방대한 그 텍스트를 corpus라고 그러는데 레시피 corpus를 만들고 전처리로 이제 분석할 수 있는 단위로 tokenize라는 것을 해주고요. 형태소 단위로 쪼개고 그런 다음에 어 이제 part of speech라고 그래서 네, POS tagging이라는 걸 또 따로 해줍니다. 어 그렇게 전처리를 거친 다음에 저희가 훈련을 시켰어요. 이제 여기 hyperparameter에 관련된 건 여기 명시를 해놨고요. 어 그럼 이게 잘 되는지 봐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 워드 투 벡의 성지, 아, 성능을 검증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논문에 나와 있는 방법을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비슷한 걸 하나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그 레시피 재료들의 벡터들을 다 summation을 해서 레시피에 관한 벡터를 만든 다음에 그 벡터상에서 가장 가까운 레시피가 뭔지 물어봤을 때 얘가 맞출 수 있으면은 어, 얘가 특징을 잘 구분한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해봤더니 아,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콩나물이, 아, 콩나물 쭈꾸미 볶음 쭈- 쭈삼불 만- 불고기 만들기랑 비슷한 요리로 이제 오삼불고기 어 그리고 콩불 뭐 이런 게 나왔고, 그 다음에 뭐냐, 봉골레 파스타랑 비슷한 요리로 초간단 칼, 칼칼한 봉골레 파스타, 바다 내음 가득한 바지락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 그 numeric한 그런 수치적 검증을 해보진 않았지만 어, 어떤 이 feature extractor 워드 투 벡이 레시피들의 특징을 구분할 줄 안다고 가정을 하고 넘어갔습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뽑은 feature만 이용해도 추천 시스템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item item based 추천 혹은 content based 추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것도 저희 저기 프로토타입에 구현이 돼 있어요. 이제 황태라면 끓이기랑 비슷한 이와 비슷한 레시피로 이런 식으로 top 다섯 개를 이렇게 추천을 해주거든요. 그럼 콩나물 황태 해장국, 해장에 딱 뭐 해물라면 뭐 이런 식으로 비슷한 레시피를 일단 추천해줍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고요. 이제 특징 추출을 했고 이제 저희가 추천을 해야 되는데 뭐 점수를 매기고 랭킹을 매기고 뭐 온라인 방식으로 실시간을 할 거다 했는데 어렵죠. 한번 설명해 볼게요. <clears throat> 쉽게 말하면 이제 뭐 알파고가 바둑, 바둑을 이제 승리로 이끄기 위해서 승부를 보는데 저희는 이제 그, 어, 어떤 유저가 얘를 좋아할지 말지 막 가려내는 애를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병아리 감별사 마냥 어, 얘는 좋아해, 얘는 싫어해 이런 식으로 점수를 매겨서 랭킹을 매길 거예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조건은 유저랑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하면서. 그러려면 여러 가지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먼저 이제 레시피의 특징, 아까 추출한 특징을 보고 얘가 좋아할지 말지에 대한 선호 유무를 판별할 수 있어야겠죠. 근데 여기에 여러 가지 어, classifier 분류기를 붙일 수가 있지만 저희는 이제 아까 복잡 미묘한 그런 입맛을 유저의 선호 유무로 이제 비선형으로 매핑시키기 위해서 인공신경망을 가져왔고요. 그래서 레시피 특징 벡터로 이제 백 차원의 인풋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hidden layer는 하나입니다. Hidden node는 사백 개고요. 어, hidden layer를 거쳐서 이제 output layer에 sigmoid unit을 사용해서 이제 스코어로 전환을 합니다. Threshold는 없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떡볶이를 보고 떡볶이에 대한 점수를 보고 딱 랭킹을 매긴 다음에 추천을 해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추천을 해준 걸로부터 이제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어야 돼요.
네, 저희가 채택한 방식이 챗봇 인터페이스였는데 어, 떡볶이 좋아하냐 물어봤는데 얘는 별로인 거야. 그래서 불만족이라고 하는 actual ground truth가 영이 들어왔어요. 레이블이 생긴 것이죠. 그럼 cost가 발생하고 어, 이제 이 피드백 훈련에 반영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어, backpropagation을 이용해서 필요한 정보를 따로 저장해뒀다가 피드백이 들어오면은 업데이트를 치는데 어, 기존에 이제 neural net이나 딥러닝 공부하셨던 부분은 여기서 좀 의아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neural net이라는 것이 원래 supervised 어, 지도학습이라고 음, 그러니까 추론과 이제 업데이트를 한 번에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는 모- 모델인데 저희는 피드백을 받기 위해서 좀 분절돼 있어요. 그 과정이. 그래서 저희는 이제 DB, log 디비를 하나 만들어서 이제 나눴어야 돼요. 먼저 추천을 해줄 때 이제 추론을 할 때 어, 그 관련된 backpropagation에 관련된 정보를 디비에 미리 저장을 해뒀다가 나중에 피드백이 들어와서 저 actual이라는 값이 채워졌을 때 다시 backpropa, 어, backpropagation을 쳐서 이제 파라미터 업데이트를 해서 학습하는 형식입니다. 근데 저희가 실제 서비스에 추천하기 위해서 그 두 가지를 고민해봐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 이제 왼쪽은 이제 underfitting 혹은 high bias한 상황인데 어, 햄버거 어떠냐 물고 싫다. 짜장면은요? 싫어. 치킨도 싫어. 왜냐면 이 user는 다이어트 하는 user였거든요. 어, 이거는 이제 서비스 추, 초기에 이제 겪을 수 있는 문제로 충분한 훈련이 안 됐을 때, 충분한 피드백을 받지 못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예요. 인간 사이에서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인데, 이거는 서비스다 보니까 한 세 번 틀리면 user는 이 서비스 안 사용할 거란 말이죠. 이걸 하- <clears throat> 해결하기 위해서 어, 아까 말했던 그 스코어 네트워크를 neural net를 pre-training을 통해서 이제 파라미터 이니셜 어, 초기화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초기 추천의 적중률이 올라가서 좀 더 빠르게 수렴하게 될 것이고요. 두 번째로 under overfitting한 상황인데 저를 김치만 좋아하는 애로 착각한 거예요, 얘가. 그래서 김치찜, 김치찌개, 김치전만 어, <clears throat> 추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렇게 되면은 어, user의 선호를 너무 과도하게 학습했을 경우라서 이제 탐색과 활용이라는 과정을 넣습니다. 어, Facebook이나 유튜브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정말 뜬금없이 하나씩 나랑 관련 없는 포스팅이나 동영상이 하나씩 껴있어요. 저는 이제 스타크래프트를 좋아하는데요. 이제 다 스타크래프트 동영상이 딱 떠 있는데 어쩌다 뜬금없이 이제 요리 관련된 어, 동영상이 하나씩 껴있어요. 그 과정이 이제 유튜브가 저를 열심히 탐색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확률상 얘가 스타크래프트 동영상을 가장 좋아할 것이지만 어, 그렇게 되면 다른 선호를 저희가 학습할 수가 없으니 한번 일정 확률로 다른 걸 한번 줘보는 거예요. 그럼 얘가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만약 좋아하게 되면은 새로운 어, 선호를 학습할 수가 있죠. 이런 것을 이제 뭐 serendipity, 어, 우연한 발견이라고도 하는데 이러한 것이 추천 시스템에서 매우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초기 적중률 위, 어, <clears throat> 높이기 위해서 pre-training을 시켜봤고요. 근데 이거를 음, training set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천차만별이 되더라고요. 사실 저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처음에 가입할 때 받는 세 개가 뭐 매콤한, 달콤한, 그리고 육식, 면 이런 식으로 별로 풍부하지 못해요. 어, 그것은 이제 training set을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었고 음, 거기 시간을 너무 많이 쏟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prototyping을 위해서 어, 이 부분은 간소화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과적합을 줄이고 아까 말했던 우연한 발견, 탐색을 하기 위한 좀 randomness를 모델에 <clears throat> 모델링을 했는데 어, prediction을 하는 과정에서 맨 마지막 단에서 음, 그 유니폼 분포에서 샘플링을 하나 해서 그 확률보다 얘가 좋아할, 확- 좋아할 확률이 높을 때만 추천이라는 액션을 취합니다. 그래서 어- 같은 query가 들어와도 어느 정도 randomness가 적용을 해서 유저의 취향을 탐색하는 과정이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딥러닝에서 말하는 drop, dropout이랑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결론인데, 이제 그래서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로 결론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통적으로 이제 추천이나 추천의 문제를 평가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이제 오프라인, 그러니까 학습시킬 때 사용하는 방식이 이 윗줄에 있고, 실제로 동작하고 있는, 서빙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metric이 있어요. 근데 저희 모델은 조금 애매한 위치에 있어요. 온라인 모델로 정말 유저가 다수 확보되어 있는 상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오프라인 모델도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그나마 저희가 타협한 것이 이제 precision이라고 하는 metric입니다. 어, 유저당 추천해준 아이템 중에서 그런 양의 피드백을 받은 아이템의 비율인데요. 한 서른두 명을 상대로 한 오 일간 베타 테스트를 했었는데 그 결과가 사십이 퍼센트라고 하는 좀 저조한 수치를 받았어요. 그 중에 피드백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공격을 당했어요. 네, 베타 테스트 중에. 근데 계란을 줬는데 얘가 조규원 씨한테 돼지고기 채소전을 추천을 하는 바람에 이제 어, 불만, 불만을 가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봇 자체도 네, 이 패턴을 알아내려고 여러 가지를 입력해 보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laughs> 아, 저희가 뭘 간과했나 생각해봤는데 저희가 앞에 두 가지만 최적화를 했고 사실 추천과 검색은 쌍둥이의 관계거든요. 검색의 후보군을 잘 만들지 못하면은 추천은 그 후보군에 대해서만 scoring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적중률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제 여기 정보 검색 부분에 대한 최적화가 없었고 키워드 매칭을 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었고요.
어, 그리고 유저와 실시간으로 재밌게 소통하기에는 봇 엔진이 좀 허술했다. Rule based로 짜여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개선 사항 중에 한 가지만 저희가 이제 정보 검색, 저 검색 부분 어떻게 최적화할까를 한 번만, 이것만 고민해 보면, 후라이드 치킨이 들어왔을 때 치킨 볶음밥과 크리스피 치킨 중 뭘 추천해줘야 될까요?
튀김을 크리스피가.
네? 크리스피가 낫겠죠? 이 둘 중에서만 보자면. 네, 유저가 의도한 것은 이제 분명히 바삭한 크리스피 치킨이었을 텐데, 어, 이제 키워드 매칭을 하게 되면 얘가 실수할 수가 있어요. 치킨 볶음밥도 후보군에 넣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걸 해결하기 위한 이제 모델로 이것도 이제 구글에서 그 플레이스토어에 적용되어 있는 알고리즘인데요. 와이드 모델과 딥 모델이 합쳐진 그런 모델, 이거를 간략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와이드 모델은 아 먼저 딥 모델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후라이드 치킨과 어, 치킨 볶음밥의 어, 볶음밥에 대해서 얼마나 추상화를 잘 하느냐 하는 모델이 딥 모델인데, 추상화라 함은 개떡, 개떡같이 말해도 철석같이 알아듣는 그런 추상화의 능력입니다. 어, 예를 들면 치킨 볶음밥이 비단 치킨하고만 가까운 게 아니라 새우볶음밥하고도 가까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러한 인간 수준의 추상화를 잘하는 문제를 딥 모델이 풀 수가 있고, 이제 와이드 모델은 어, 예를 들어서 참새는 날 수 있다, 비둘기는 날 수 있다를 듣고 딥 모델을 이용해서 그러면 날개에 달린 동물은 날 수 있겠네 라고 추상화를 했어요. 근데 펭귄은 날개가 있어서 못 날거든요. 그런 specific한 예외 사항을 처리해주는 부분이 이제 와이드 모델입니다. 이 두 가지가 추천과 검색에서는 매우 중요한 이슈라서 잘 상호작용이 돼야 되는데, 이걸 따로 사용하지 말고 한꺼번에 합쳐서 음, 아까 같은 추상화도 잘하고 예외 처리도 잘하는 그런 검색 엔진, 추천 엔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얘네가 제, 제안한 모델입니다. 어, 저희도 저희 검, 검색에 대한 query를 이런 식으로 바꾸면 좀 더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고요. 네, 결론을 내면은 네, 추천 시스템의 이제 그 cold start problem 해결하기 위해서 어, 어떤 뭐 저희만의 모델을 제시했다는 데 의의를 두고 있고, 또 실제 모델이 동작하는 프로토타입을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추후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서 어, 실제 서비스에 투입해서 사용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레퍼런스는 이렇게 되고요. 네, 제 발표 여기까지입니다.